세월이 흘러 옛 추억까지 간직한 이곳은 그에게 여전히 소중한 곳입니다.
이제 맛있게 소주 한잔 해야지.
자, 한바탕 갯벌을 훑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호락호락하지는 않았지만 오늘도 갯벌은 품고 있던 먹을거리를 꽤 많이 내주었는데요. 자, 잠시 해감을 시키고요.
매끈매끈.
깨끗이 씻고 나선 점심 준비를 위해 또 들러야 할 곳이 있습니다.
배추 하나 또 뽑아
여기 텃밭이네요?
보더라고.
이 섬에서 혼자 살아가는 데는 그의 어머니 아버지의 도움이 컸다고 봐야 하는데요. 옛날 부모님이 일궈놓은 텃밭에 먹을 만치 작물만을 심어서 자급자족하고 있습니다. 바다에서 불어오는 적당한 바람은 이곳 작물들을 더욱 특별하게 키워주죠.
바다 앞에 이렇게 저 염분 때문에 농사가 안 될 것 같아요.
해풍 맞은 배추가 더 좋아.
해풍을 맞으면 더 좋다고요? 왜요?
안 될 것 같아도 양파 그런 것도 바닷물을 살짝 뿌려주면 더 양파 병이 없고 더 좋아.
예. 아, 그래요?
배추도 마찬가지로.
아, 그래서 해풍 해풍 하는구나.
강한 바닷바람을 견디기 위해서였을까요? 이곳 배추는 스스로 그 속을 꽉 채운 데다가 맛도 달고 또 아삭합니다.
야, 기대됩니다. 기대돼. 예? 어마어마한 기대가 돼요. 아, 요거를 이제 삶아 먹는 거죠?
응.
어이구, 뚜뚜뚜뚜뚜뚜뚜.
네, 뜨뜻한 조개탕을 끓여낼 참인데요.
바다를 저 배경 삼아 그냥 또 바다의 해산물을 탁 경험하니까 기가 막힙니다.
자연 그대로.
뭐 앞으로가 기대되긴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호사롭고, 예? 이 호사를 <laughs> 잇는 건지 모르겠어, 정말.
갯벌에서 채취하는 게 좀 수고스러웠을지 몰라도 요 피조개와 맛조개는 맛도 좋은 데다가 조리법까지 간편하대요. 네, 간단히 한 끼를 해결하기에 이만한 게 또 있겠습니까?
맛있게 까서
이야, 예. 우와,
초장에 첫 번째 찍어 먹어보고
이야.
맛있게 먹어봐.
<laughs>
고추도 찍어 먹고. 맛이 어때?
야, 예?
놀랍습니다. 이거 꼬막 맞죠?
꼬마.
이 꼬막. 이렇게 큰 꼬막을 먹게 됐더냐.
새 갔다 오세요.
아, 짭조름한 게 그냥.
야, 아무 양념 안 했는데도 바다맛 그대로 그 맛이 아주 좋은가 보네요.
보통 꼬막은 새끼손가락 빠는 느낌인데 이건 주먹이 들어오는 느낌이에요. 예?
배추에 싸서도 먹어봐.
배추에도.
배추에 싸 먹어봐.
자, 여기에 해풍 맞고 자란 배추까지 더해지면 바다의 향이 더 진해지는 것 같은데요. 이만하면 무태 고기쌈도 부럽지가 않습니다.
맛조개.
이 맛이 얼마나 맛있으면 이름이 맛조개일까요? 아, 아우, 이거 그냥. 와, 쫄깃쫄깃.
먹는 방식이 또 이제 국물을 또 먹으면서 아우 시원해.
예. 튀긴다.
어릴 적 그의 집은 무척 가난했었답니다. 아버지는 쉴 새 없이 바다로 나섰지만 살림은 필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그런 아버지를 도와 일을 할 수 있는 건 섬을 떠난 형들을 대신한 자연인뿐이었죠.
소득은 이제 농사보다는 나은 뒤 그 태풍이 한해 태풍이 그 시계 와가지고 그때 이제 나무배제 통통배라고 그러는데 배가 두 개나 태풍에 쓸려 나가 선적도 없이 사라졌어.
네. 아, 태풍. 네. 네. 아이고야. 정말.
그리고 이제 또 그물 그런 거 떠내려 막 가고 그럴 때 막 태풍에 막 한 3m 이상 터지니까
예. <gasps> 쓰나미처럼.
부모님과 같이 그거 이제 안 떠내려 하려고 고생도 많이 했고, 1년에 한 두세 번, 한 세 번씩은 보통 아버지하고 이제 죽을 고비를 안 넘길 수가 없어. 아버지가 이제 고생을 많이 했고 어렵게 살아서 나는 이제 가난을 뒤에 벗어나고픈 마음이 이제 머리 완전히 박혔죠. 그래서
학교에 다녀와선 아버지를 따라 바다에 나가는 게 일이었고, 그렇지 않은 날엔 부모님을 대신해 어린 동생들을 돌봐야만 했습니다. 그는 커갈수록 가난이 싫었고 바닷일에 신물이 났죠. 17살 되던 해 그는 결국 섬을 떠나서 육지로 향했습니다.
우리 때만 없는 집의 애기들이 그런 권투 그런 운동을 많이 했었지.
권투요?
권투 하면은 저기 돈 벌기 제일 조금 빨랐고, 동양 챔피언만 돼도 그때 당시로 한 5천만 원씩 대줬는 거 되더라고.
아, 그래요?
첫 해에 나가서 이제 입상을 했고,
오, 바로요?
잘한 선수들을 유망주로 이제 체육관에서 키우게 됐지. 유망주로 뽑히게 됐어.
아,
운동할 때는 이제 성남서 잠실까지 우리가 새벽에 노동 그렇게 멀리 했었어. 산속에 들어가서 도끼질도 아주 엄청 했지. 그 뻔칙 기르러 간다고 이를 악물고 이제 아착같이 붙었지.
대단하십니다.
하루라도 빨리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었고 그럴수록 권투에 빠져 살았죠. 그 결과 나가는 대회마다 상을 휩쓸었고 동양 챔피언까지도 목전에 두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때는 이제 아버지가 엄청 좀 위급해가지고 내 피가 합쳐지면은
뇌,
거짐 이제 살 확률도 없고, 그러나면 이제 또 병신이 된다고 그러더라.
뇌출혈이 심했던가 보다.
100명 중에 하나 있을까 말까 그런 경우라고.
아,
턱이 그렇게 심하게 해가지고 턱이 틀어졌더라고. 그래서 그러니까 완전히 많이 틀어졌는데 그것을 의사들도 몰랐어.
이렇게요? 구안와사처럼요? 아, 왜 그러는지.
무엇이래요.
어머니는 학교 다니는 동생들을 따라 육지로 나가셨고 섬엔 아버지 혼자뿐이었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아버지를 옆에서 돌봐야 했고 또 일 못하는 아버지를 대신해서 동생들 학비를 벌 누군가가 필요했죠. 자연인은 다시 섬으로 향했습니다.
일을 진짜 한 하루에 3시간 잠은 많이 잤다고 봐야지. 그렇게 해서 이제 동생들 대학생을 넷을 가르쳤지, 내 밑으로.
아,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작년 5월 한 20일경에 아버지가 이제 돌아가셨어. 그래서 이제 나 혼자 남게 됐지.
아, 다시 이제 도시로 나갈 만도 하신데 아직 계속 계신 이유가 뭐죠?
바다가 좋아.
음,
이거 좋아하고 또 가고 싶은 마음도 없고, 이런 싱싱한 조개를 어디 육지 가서 이렇게 막 캐다가 <laughs> 먹겠어.
음.
그러고 이제야 내 인생을 조금 이제 즐기고 있지.
아, 예.
나 하고픈 것 하고 있고.
아.
다시 이 섬에 왔을 때 그는 이렇게까지 오래 이곳에 머물게 될 줄은 몰랐답니다. 바다에 안길수록 그 품이 좋아졌고 결국 떠날 수 없게 돼버렸죠. 그는 앞으로도 이 바다를 지키며 살아갈 겁니다.
바다에 기대 살아야 하는 곳. 밀려온 바닷물을 따라 그의 일상도 움직이죠.
안녕하세요. MBN 나는 자연인이다 진행자 윤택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100만 가자!